예, 이전 판 하려고 그랬는데 또 누가 그 튕기는 바람에 게임이 깨졌네요. 그래서 다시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전 판 그 스피릿하고 경기에서 제가 아 그냥 빨리 클로젯 구하러 갔어야 되는 건데 제가 괜히 또 판단 실수해서 민기적되다가 예 제가 저 괜히 그 클로젯 못 구했네요. 아 근데 사실 제 입장에서는 그때 데이비드가 가고 있고 클로젯 한 명이 지금 이렇게 걸려있고 나머지 클로젯 한 명이 이제 갈고리 걸린 상황에서 저마저 이렇게 발전기를 안 돌리면은 이 게임이 진행 안 될 것 같다 생각해서 그냥 발전기나 돌려 발전기하고 토템 좀 깔라고 하다가 괜히 좀 시간이 늦어졌네요. 상황이 약간 좀 상황이 좋지 않았죠. 아, 클로드 한 명이 걸려 있었고 한 명, 어, 데이비드는 클로드 구하러 왔다가 스피릿한테 쫓기고 있었고 클로드 한 명은 그 클로드, 클로드 어 뭐냐 스피릿한테 맞아가지고 부상당한 상태였고 이 상황에서 제가 판단을 실수해가지고 클로드 구하는 거 좀 늦게 갔어요. 좀 거리가 좀 있었고 좀 아쉽네요. 판단만 잘했어도 좀 클로드 구하면 구했을 텐데 이번에는 좀 누가 튕기는 사람이 없어서 좀, 좀 게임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아까 전판 살인마가 직처 들고 왔는데 그거 보고 방 깬 것 같아요. 아니 인간적으로 진짜 방 깨지 맙시다. 이게 저도 이거 방 잡는데 시간 걸리는데. 아, 오늘 아침부터 그거 저희가 그 백과사전 스물여덟 권짜리, 스물여덟 권짜리 그 세트로 있는 거 있었는데 제가 버리러 아침부터 그거 버리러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좀 지치네요. 자, 싫어하는 맵 나왔죠. 이게 살인마고 뭐고 제가 누가 오는지 파악이 안 되는 맵이라 살살 피하고 싶어하는 맵이었어요. 아, 여기 있었네. 참, 루인이 반갑기도 이렇게 처음이네요. 루인 없는 살인마 만나면 아싸야 되는데 이제 루인 없는 살인마 만나면 진짜 뭘 더 독특한 걸 들고 왔는지 그게 더 걱정이에요. 오히려 요즘 진짜 고수들은 루인을 안 들고 오고 루인보다 더 좋은 거 들고 오는 것 같고, 평, 이제 일반적인 유저들의 경우에는 루인을 들고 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게 느낄 정도로 지금 루인 없는 살인마들이 너무 좀 잘하, 엄청 잘하죠. 삼 픽 쫓기고 있고요. 아니, 메비가 허여멀거나니까 도대체 어디서 퍼졌는지 알 수가, 아, 저쪽이네. 야, 이거까지 돌린 거 이거 돌리고 돌려보고 가려고 그랬는데 다행히 한 명이 달려가네요. 예, 살인마 저거 본 것 같죠? 아, 봤어도 그냥 저 걸린 생-, 어, 지금 구출된 생존자 잡으려고 돌아간 것 수 있, 돌아간 것일 수 있습니다. 예, 칼찌가 있었고요. 네, 진짜 완전 고수, 정말 고인물 이상 아니면은 금방 잡힐 것 같습니다. 잠깐, 이거 살인마 루인이 이거 삼 링 아닌가? 생각보다 빨리 돌아간 것 같은, 돌아가는 것 같은데. 아, 왜 그러냐면은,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루인이 있을 때 발전기 이렇게 깔짝깔짝 돌린다고 해도 이게 좀, 좀 느리게 돌아가요, 이게. 근데 이게 지금 생각보다 빨리 돌아가가지고 좀 놀, 좀 신기하네요. 예, 저는 삼 픽을 잡혀가는 틈을 타서 이거 빨리 돌리고 도망가겠습니다.
덕구였네요. 제가 구하러 가야겠죠. 제일 가까이 있어요. 아, 노련합니다. 제가 시작, 제가 일부러 반대쪽 가서 어그로 끌어봤는데 저 안 쫓아와요. 이제 끝까지 제가 맞아주기가 애매한 게, 잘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저를 먼저 눕히고 때려 눕히고, 그 다음에 저 쫓아가던 나머 저 갈고리 걸렸던 템들 또 또 눕혀버리기 때문에 게임이 또 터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섣불리 한 대까지는 맞고 그 다음부터도 계속 제가 맞아주기가 좀 애매해요. 특히 덧구의 경우에는 이제 덧 깔고 주위에서 대기 타고 있으면은 다른 생존자들이 알아서 걸려들 확률이 높아서 사실 좀 애매하죠. 아, 돌리려고 그랬는데. 쫓아 쫓아오죠. 자픽은 그냥 저희 포기하고 나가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구하러 오네요. 아, 끝났습니다. 예, 지금, 예, 아까도 제가 저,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하는, 저, 몸빵한 사람 맞고, 저렇게 쫓, 걸렸던 사람 이제 쫓아가서 맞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실 어, 아, 루인 기고 지금 발전기 네 개 돌린 건가? 왜냐면 지금 제가 치료 게이지를 안 채운 상태에서 치료 가봤자 다 치료할 방법이 없어서 살짝 치료 게이지 채웠다 생각해서 지금 가, 가는 겁니다. 여기구나. 아, 구출됐, 아, 치료됐구나. 예, 어쨌든 제가 발전, 아, 뭐냐, 갈고리 한 번도 안 걸렸기 때문에. 근데 저 갈고리 안 거네요. 예, 지금 여기에 위에서 이제 다른 사 픽이 이 픽 구하러 가는지 안 가는지 보고 있죠. 지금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보기만 하고 저 그냥 가네요. 그냥, 그냥 저 저도 오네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 픽, 사 픽은 빨리 서로 치료를 하고 그냥 발전기 하나, 아, 발전기 하나 빨리 돌려서 하는 걸 추천합니다. 어차피 저 첫 번째 걸린 거기 때문에 시간 충분히 있어요. 한 일 분 정도면은 발전기 하나 돌리고 출구 양쪽 하나씩 따는데 좀 따는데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굳이 저 구하러 오지 마시고 그냥 발전기 두 개, 아니, 하나 남은 거 두 명이서 돌리는 게 나아요. 저는 어차피 이게 첫 번째이기 때문에 저는 급할 거 없고요. 뭐 여기서 절을 내주고 두 명이 탈출하면 뭐 나쁘지 않은 결과죠. 이, 지금 루인 있는데 솔직히 루인 끼고 발전기 네 개 돌린 상황이면은, 예, 지금 오른쪽 제 시점에서 저, 아, 지금 쫓기고 있나 본데, 지금 상황에서 저 구하지 말고요. 그냥 그 발전기 두 개, 두 명이서 발전기 하나 마저 돌리는 게 낫습니다. 사실 근데 이렇게 해도 덧구, 제가 덧구를 따둘 방법이 없어서, 아, 예, 그냥 저 죽었고요, 여기서. 최대한 구석으로 가서, 아, 시계였구나. 아, 시계였네. 시계여도 뭐 이게 살인마가 계속 저만 죽으러 쫓아오면은 뭐 아무 효과 없죠.
지금 제가 이쪽으로 도망친 거는 그래도 이쪽에 가-, 가-, 다른 생존자가 없는 것 같아서 이쪽으로 도망쳤습니다. 예, 어쨌든 시간을 벌긴 했는데 이 덧구가 계속 저만 쫓아오다 보니까 뭐 얼마 끌지 못했네요. 예, 시계 스킬을 아까처럼 써야 되는데 저는 쓰기도 전에 제가 먼저 갈고리에 걸려 죽다 보니까 뭐 쓰지를 못하네요. 자, 루인이 깨졌나? 만약 루인이 지금까지 안 깨졌으면은 이거 예, 지금 루인 안 깨, 안 깨진 상태로 발전기 지금 다섯 개째 돌리고 있습니다. 이거 만약 다섯 개째 돌리면은 제가 신기록을 봐야 되는데 다섯, 저거까지 못 돌릴 것 같네요. 그러니까 저 구하지 말고 그냥 아까 저 둘이서 발전기 저거 돌렸으면은 충분히 아 이게 탈출구 전원 넣었을 텐데 좀 아쉽네요. 자, 아니 지금 돌리던 발전기 보니까 혼자서 좀 많이 돌린 것 같아요. 아, 둘이서 어쨌든 많이 돌아갔어요. 근데 만약 처음부터 그냥 저 구하지 말고 저거에만 물도에서 두 개 물도에서 돌렸으면은 어떻게든 됐을 텐데, 아, 좀 아쉽네요. 저 발전기 많이 돌아갔고 저 발전기 하나밖에 안 남았고 저는 아까 갈고리 첫 번째로 걸린 거였고, 그러면은 잠식되는 기간 동안 둘이서 이거를 직살나게 돌렸으면은 충분히 이게 탈출했을 텐데, 아, 탈출, 탈출할 기회를 좀 더 얻었을 텐데 좀 아쉽네요. 예. 지금 저, 이번 게임과 같이 이렇게 발전기가 하나밖에 안 남았고 갈고리에 걸린 사람이 첫 번째 걸린 거라면은 나머지 생존자들은 그냥 그 합심해서 발전기 하나 빨리 돌리고 출구 먼저 따는 게 낫습니다. 그러고 여유 있을 때 구하는 게 나아요. 괜히 어설프게 아까처럼 구했다가 발전기 돌릴 시간만 사라져요. 제가 차라리 그냥 잠식으로 해서 버텨서 그냥 게임 오버 됐으면은 한 십 초 정도 더 버텼을 텐데, 아, 좀 아쉽습니다. 그냥 이 사람도 또 잘하는 사람이라서 발전기 둘이 돌렸으면은 진작에 이거 돌렸을 텐데, 아, 진짜 뭔가 진짜 아쉽네요. 이거 둘이 같이 돌렸으면은 충분히 나갔을 텐데.